흔하지 않으면서도 트렌디한 데님을 찾는다면? 입생로랑이 청바지를 발명한 것이 나였어야 했다고 아쉬워했을 만큼 현대 패션에서 독보적인 존재인 데님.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만큼 흔하다는 인상을 줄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데님 강국 일본에서 태어나 독특한 미니멀리즘 디자인으로 독보적인 완성도를 보여주는 디자이너 브랜드가 있습니다. 옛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트렌드와 개성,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추구하는 컨템포러리 패션을 지향하는 브랜드죠. 오늘은 데님에 미친 브랜드 쿠로입니다. 익숙한 것을 새롭게 보는 시간, 아이엠그라운드 쿠로 소개하기. Brand new 쿠로. 이천십 년 데님 전문 브랜드만 백여 개인 일본에서 쿠로라는 신생 브랜드가 등장하는데요. 브랜드를 만든 디자이너 야바시 유스케는 독학으로 디자인을 배우고 전 세계의 바이어들이 모이는 이탈리아 피티우모에 출전해 세계 각국의 매체, 바이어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으며 화려하게 데뷔합니다. 특히 이태리 사 대 select shop 중 하나인 다드 단토나의 오너가 쿠로의 제품을 극찬하면서 이탈리아 전역에 쿠로가 알려지게 되었다고 해요. 쿠로라는 말은 일본어로 검다라는 뜻인데 동양인의 눈동자와 머리카락 색깔인 검정에서 영감을 받아 미국에서 나온 데님에 일본의 색깔을 입힌 브랜드로 일본어 속 검은색이 뜻하는 섬세함을 컨셉으로 컬렉션을 전개하고 있어요. 신생 브랜드였던 쿠로가 등장하자마자 찬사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카야마 데님. 오카야마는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데님의 본고장으로 불리며 일본 패션 산업의 기초가 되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쿠로의 제품은 오랜 역사를 가진 이곳 여섯 개의 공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요시카와 오리모노, 니혼멘프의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해 제조되는 데님 원단들을 사용해 오이카와 데님의 치밀한 재봉 기술, 핵루즈와 비토의 섬세한 워싱을 거쳐 쿠로가 완성되는 거죠. 장인들의 손으로 철저히 분업해 생산하는 게 특징이에요. 쿠로는 튼튼한 옷을 만들기 위해 흰색과 황토색 실을 꼬아서 특별한 실을 사용하는데 입으면서 자연스럽게 색이 발해 자연스러운 빈티지 감성이 만들어집니다. 핸드메이드로 제작된 청바지의 앞과 뒤, 주머니에 사용된 봉제법은 세계적으로 소수의 공장만이 가진 기술력으로 일반 제조 공장의 두 배가량의 시간이 든다고 해요. 쿠로의 옷에 있는 독특한 스티치는 쿠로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투박한 손바느질이 자유롭고 편안한 쿠로다움을 표현하고 있어요. Wear the Culture. 이천십 년 남성용 프리미엄 데님 라인으로 처음 출시된 쿠로는 형태의 아름다움과 기능적 미니멀리즘의 균형을 추구하는데요. 문화를 입는다는 브랜드 컨셉과 함께 일본의 장인 정신과 독특한 감성을 합쳐 모던한 디자인의 제품들을 선보이며 하이엔드 브랜드로 각광받고 있어요. 비행 재킷의 완성형이라 평가받는 알파 인더스트리즈, 더 스위밍풀로 유명한 미국의 사진작가 에드 템플레톤, 다이애나 템플레톤 부부, 아이코닉하고 컬러풀한 패턴으로 알려진 울 브랜드 펜들턴, 프랑스 어반 의류 브랜드 본겔 등 꾸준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새로운 분야로 그들의 브랜드를 전개하는 등 멈추지 않고 발전하는 브랜드입니다. 끊임없이 진보하는 기술 속에서 전통에 대한 존중, 옛것과 새것의 조화를 추구하는 브랜드인 쿠로를 통해 그들의 문화를 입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쿠로였습니다.